이재명 대통령이 충남 천안에서 7번째 타운홀 미팅을 열어 충청남도가 우리 경제의 핵심 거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충남 지역이 앞으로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 성장의 상징이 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과 만나 한일 간 인공지능 협력의 가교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인공지능을 누구나 기본 인프라처럼 누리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수출과 수입을 비교한 월간 경상수지가 10월 들어 규모는 줄었지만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추석 연휴가 끼어 있어 조업일수가 줄어든 영향인데 연간 누적 흑자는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정부가 각국의 자원 무기화에 대응해 핵심 자원 확보에 더욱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버려진 자원을 다시 쓰는 재자원화 비율을 높이고 석유 비축에도 나섭니다. 올겨울 최대 전력 수요가 2022년 겨울에 역대 최고 수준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는 수요가 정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내년 1월 3주차에 맞춰 최대 공급 능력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산업단지에 문화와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특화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문화선도 산단 조성을 위한 공모에 나섭니다. 세 곳을 선정해 각 산단별 랜드마크를 만들어 재생사업을 추진하고 복합 문화공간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올해 10월까지 국경을 오가는 단계에서 적발된 마약이 2,913kg으로 집계됐습니다. 역대 최대 적발 중량인데요. 정부가 마약 청정국 지위 회복을 위해 마약 단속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한국인 유전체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해 치매 위험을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기존 연구 대부분이 유럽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 한국에선 그대로 적용하기 어려웠던 한계를 보완한 겁니다. 치과 진료비와 관련한 소비자 분쟁이 해마다 크게 늘고 있습니다. 소비자원은 환자들에게 치료 전 의원으로부터 치료비 계획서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